성도님들 평안하셨지요? 어, 오늘 수요일 이어서 어, 수요 저녁 기도회, 수요 기도회 어, 영상을 녹화하려고 합니다. 어, 나눠드린 오십 일 기도학교 미리 보기 어, 내용을 어, 읽으시면서 기도하고 또 기도에 대해서 배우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기도하고 어, 오십 일 기도학교 내용을 중심으로 수요 기도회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 혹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또 이 말씀을 읽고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이 시간 기도 함께 하시고 또 함께 말씀을 보시는 가운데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삼 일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셨사오니 어, 남아있는 삼 일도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서 일터에서 혹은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며 특별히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하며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놀라우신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간, 어, 고난주간이어서, 어, 고난 찬송을 한 장 부르시면, 어, 좋겠습니다. 찬송 백사십사 장, 어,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사 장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 어, 찬송가를 들을 수 있는 앱이 있어서, 어, 틀고, 어, 같이 찬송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십자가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간주합니다. 사 절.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아, 예, 고난주간 아니면 어, 기도에 관한 찬송을 부르시면 어, 수요일 저녁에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혹 찬송을 부르실 수 없으시면 그냥 기도하시고 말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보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구약 성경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구약 성경 오백구십팔 면입니다. 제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아멘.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읽, 읽었습니다. 어, 히스기야에 대한, 히스기야 왕에 대한 말씀인데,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와서 죽을 준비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병에 걸려 괴로운 중에도 어, 통곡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어, 이것을 운명이 바뀐, 인생이 바뀐 기도라고 그렇게 에, 말할 수 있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왕이 병에 걸리면 어, 신하들을 시키고 또 전 국민에게 전국에 어, 방을 붙이든지 그 연락을 해서 어, 좋은 약을 찾거나 명의를, 아주 실력 있는 의사를 찾거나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이 병이 났으니까요. 어, 그런데 히스기야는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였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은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내가 다른 것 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기도였습니다. 오직 바라볼 곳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길을 찾고 뜻을 찾겠다고 하는 믿음이고 믿음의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그런 기도가 운명을, 그가 병으로 죽어야 되는데 살게 되는 인생을 이제 마쳐야 되는, 끝내야 되는 그의 인생을 바꾸는 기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생각할 것은 기도는 운명을 바꾸고 인생을 바꾸고 우리 인간의 역사를 바꾸는 것이 기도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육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라 하셨더라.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모든 것을 정리해야만 했습니다. 어, 그야말로 더 이상 어, 소망이 없고 이제 마지막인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여 생명을 십오 년을 연장받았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죽어야 마땅한 시간적 제한의 존재이지만 기도하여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기도는 운명을 바꾸고, 기도는 인생을 바꾸고, 기도는 인간의 역사를 바꾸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실 것, 생각할 것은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어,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말씀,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죽을 병이라고, 죽을 병이다, 그건 나을 병이 아니고 죽을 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그의 백성이 그를 믿고 의지하고 그에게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시는, 그렇게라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고 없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밑에서 금으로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숭배하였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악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모세가 없는 잠깐의 사이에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하고 그 우상을 향해서 우리를 인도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악한 죄를 하나님이 보시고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겠다, 다 쓸어서 없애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용서해달라고 매달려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화를 내리지 않기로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데스 가네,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정탐꾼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해서 광야에 있을 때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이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보고하기를 그 땅 사람들이 거민이 너무 강하고 가나안 땅에 가나안 성이 너무 강해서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그들의 원망 섞인 불신의 보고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진멸하시겠다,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다시 모세가 용서를 구하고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세 번째, 기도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에 사람의 말이 설득력으로 우리가 말을 잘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 돌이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사 절 말씀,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내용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기도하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의 병은 죽을 병이라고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 말씀하십니다. 왕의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왕에게 가서 말하였습니다. 이사야가 전한 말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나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어떤 개인적인 소원이 아닙니다. 병상에 있으니까 십오 년 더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위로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분명히 들었던, 이사야 선지자 자신이 스스로 히스기야 왕에게 했던 말을 바꾸어야 되는, 당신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죽을 것이니 집안을 정리하십시오 라고 말했는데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다시 이사야 선지자에게 어, 너의 마음을 바꾸라, 너의 말을 이제 어, 변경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음, 히스기야 왕이 병에서 나을 뿐만 아니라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것에 대해서 어, 이사야 선지자는 자신의 어떤 자존심이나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자신이 한 말을 스스로 뒤집어야 한다고 하는 것은 쉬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것은 분명한 것이고 거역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기도 응답은, 기도 응답은 우리가 말하는 어떤 말의 문제가 아니고 말의 문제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응답으로서의 사실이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면 분명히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실제이고 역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도는 하나님께서 듣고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읽으신 말씀인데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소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흘리는 눈물을 보십니다. 그리고 직접 문제를 고쳐주십니다. 기도는 의사 전달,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말하는 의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제가 더 살고 싶은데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거나 의사를 전달한 것이 아닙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 소리를 내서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그의 흘리는 눈물을 보셨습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마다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에는 늘 세 가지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땀이 흐르고 있었고, 둘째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고, 셋째는 피가 흘렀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마다 땀과 눈물과 기도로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기도하실 때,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그랬고, 나사로가 죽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실 때도 그랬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실 때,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순종하실 때 하나님 예수님의 눈에서는, 그 몸에서는, 그 얼굴에서는 땀과 눈물과 피가 흐르는 그런 기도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시고 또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운명을, 우리의 인생, 우리의 역사를, 인간의 역사를 바꾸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시는, 그래서 놀라웁게 응답하셔서 주변의 상황도 하나님이 정리하시고 주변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이 응답은 실제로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의 역사 가운데 아주 분명하게 나타나는 실체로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셨던 것처럼 오늘 말씀 히스기야가 벽을 향해서 눈물로 간구하며 소리내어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래서 기도 응답을 늘 경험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늘 믿음으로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나눠드린 그 순서지에 있는 기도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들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행복한 날에도 고통의 날에도 은혜의 때였습니다. 고난은 성장을 위한 훈련이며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기회였습니다. 고난을 통해 믿음이 성장했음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만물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기도 제목을 제가 적어드렸는데 이 기도를 마치신 다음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수 있고 또, 어, 주기도로, 어, 기도하는 시간을 마칠 수도 있습니다. 주기도 하심으로 오늘 수요일 기도하는 시간 마치도록, 어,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 어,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오십 일 기도학교 미리 보기 내용을 가지고 수요기도회 영상을 녹화하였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성도님들 함께 나눠드린 오십 일 기도학교 미리 보기를 어, 읽어보시고 또 함께 기도하시고 어, 이 어려운 때에 어, 기도하는 일이 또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늘 기억하시고 어, 더 힘껏 믿음으로 더 힘껏 기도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남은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